어, 육십사 번에 요 씨이가요, 각의 이등분이래요. 동글 동글. 그럼 육, 팔이니까 여기 길이가 육, 여기 팔. 그치? 근데 요 D가 중점이래. 전체 십사 동글이니까 여기 칠 동글, 칠 동글이겠지. 그치? 그럼 잘 보면 에이이 대 에이이 대 이디 대 디비를 쓸 거야. 그럼 얘는 육 동글 대 전체 칠에서 육 뺀 거야. 일, 여기는 칠. 아, 그럼 얘 밑변비가 육 대 일 대 칠이에요. 그럼 얘 전체 넓이가 이십사란 말이야. 그 중에 얘 넓이를 구하는 거지. 요 삼각형 넓이가 육 대 일 대 칠이겠네? 밑변비가 넓이비니까. 그러면 이십사 곱하기 십사분의 일 해주면 칠분의 십이. 다음 육십육 번 이씨 길이는 얼마니에요? 잘 보니까 디에이이랑 어, 같고 비에이디랑 비씨에이랑 각이 똑같대. 여기 별이라고 하면 요 삼각형이랑 요 큰 삼각형이랑 별 세모가 다 있지. 그치? 그럼 닮음이네. 그럼 초록색 보면 여기가 별, 여기 세, 아니 별 세모, 여기 팔, 십육, 십이고요. 노란색 삼각형은 여기 별 세모, 아, 별 세모, 여기 팔, 여기 몰라, 여기 몰라. 둘이 닮음이지? 몇 대 몇 닮음이야? 십육 대 팔, 이 대 일 닮음이야. 그럼 여기가 팔이니까 여기 사, 여기 십이니까 여기 육, 여기 사, 여기 육. 그럼 이 길이는 십이겠지? 근데 여기 각의 이등분이야? 일 대 이죠? 그럼 여기도 일 대 이. 그럼 여기 길이는 팔, x는 팔. 다음 칠십육 번 지에프 길이를 구하래요. 평행하게 그으면 여기 꽃갈 하나 있지. 그치? 그럼 나 여기 길이 x라고 두면 육 대 팔은 x 대 사, x는 삼이네. 아, 요 길이가 삼이야.
그치? 그럼 이제 나비 보이죠? 몇 대 몇 나비야? 아이고. 삼 대 십이 나비니까 일 대 사 나비야. 아, 그럼 여기가 일 대 사네. 지에프와이라고 두면 일 대 오는 y 대 십이니까, 그치? y는 오분의 십이. 정답은 이 점 사 삼 번. 다음 칠십칠 번 꽃갈 두 개 보이죠? 그치? 몇 대 몇이지? 이 대 오? 그치? 그러면 여기도 이 대 오겠네? 그럼 내가 이 길이를 이 에이라고 두면 여기를 이 에이라고 두면 전체는 오 에이니까 요만큼은 삼 에이. 그럼 반대쪽도 보면 얘도 팔 대 이십이니까 이 대 오 닮음이지. 그치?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이 대 오겠네? 그럼 이번에 이 길이를 이 비라고 두면 전체 오 비니까 여기 삼 비. 그러면 여기 삼 에이와 삼 비를 더한 게 이십사예요. 삼 에이랑 삼 비를 더한 게 이십사예요. 삼으로 나누면 A 더하기 B는 팔이지. 구해야 되는 게 지에이치잖아. 이 에이 더하기 이 비를 구하는 거지? 두 배 하면 십육. 다음 팔십사 번에 얘가 중점, 중점 평행하거든요. 내가 얘를 이렇게 이어 여기 이렇게 평행하게 이으면 지금 얘도 중점이지. 일 대 이니까 여기 육이야? 그럼 여기 길이 삼. 여기 칠이네? 그럼 이 길이는 두 배니까 십사. X는 십사. 그러고 보면 이제 꽃갈이 보이죠? 오에이씨 대 오에이, 아, 오비디의 닮은 비는 길이비니까 육 대 십사. 정답은 삼 대 칠.